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1월 8일 금요일 파미셀입니다. 오늘 방송하고 2주 동안 겨울잠 좀 자고 오겠습니다. 디오, 야, 오늘 디오, 어제 제가 엄청 욕했죠. 이 새끼 또 옛날 습관 돌아가네. 그래, 욕을 한 번씩 해줘야 되나 이렇게? 아, 파미셀 씨. 여러분 잠깐 귀 좀 막아봐봐요. 엄청 욕 좀 하게 진짜 씨. 아, 나 욕을 할 걸 파미셀 차라리. 디오 이 새끼 또 씨, 또 옛날 습관대로 또 씨, 또 천천히 가려고 하나 그랬더니만, 아, 디오 빼고 볼 게 없네요. 진짜 마지막 방송인데 이제 2주 뒤에 오는데 지금 아, 아름답지 못한 엔딩인데. 파미셀 완전 실망. 와, 파미셀 원래 주봉 빨간색으로 바꿨었거든요. 얘 때문에 파란색 됐네. 아, 짜증나. 개짜증나 진짜. 아, 얘 횡보할래나 지금? 얘 횡보할 것 같아요. 주봉상 그림 보면 그냥 횡보할 것 같다고 대놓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지금. 씨. 완전 아, 이거 빨간색 하면 조금 생각 좀 해볼 텐데 씨. 이렇게 맞고 올라가려나? 뚫고 내려가 버리면 너는 완전히 장례식장인데. 아, 지금 이제 상황에서 이제 봐야 될 거는 21선이 이렇게 내려왔었죠. 여기도 빨리 내려와야 돼. 어디까지 내려왔었을 때 저때 한 여기까지 내려왔었죠. 여기까지 내려와. 그럼 내린 다음에 얘가 올라갔죠. 그 패턴 한번 다시 나오는 것밖에 지금 보이는 게 없어요, 저는. 아니면 좀 호재성 뉴스 좀 나오던가. 얘는 뉴스가 나와도 안 나고. 아, 이놈의 파랑색은 진짜 이름 더럽게 좋네 진짜. <laughs> 미치겠네. 파미셀 좀 나중에 움직일 것 같다는 느낌? 제 느낌이 맞진 않죠. 디오 씨, 와, 미쳤어 오늘. 와, 14%까지 올랐었어. 거래량 또 터지고. 와, 자, 디오는 예, 27,000원대쯤에 제가 응원했거든요. 계속 27,000원부터 응원해서 3만원 지켜야 된다고 해서 또 3만원 지키고 올라갔어요. 드디어 제가 원하는 만큼 이제 움직였고, 와, 주봉 거래량 봐라 씨. 야, 주봉 전고점 다 넘었어. 와, 다음 주 제대로 만들면 얘는 와, 뷰티풀. 뷰티풀. 디오는 이제 방송에서 빼도 되겠죠? 한 4만원까지는 갈 거예요, 여러분. 네. 자, 디오는 아웃. 자, 어차피 지금 종목 다 바꿔야 되는데. 케이사인 이번 주 잘했다. 맞죠? 오늘만 못한 거 아니에요. 오늘 진짜 못했네. <laughs> 일단 주봉 두 개 만들었다는 거. 빨갱이, 제가 원하는 빨갱이. 그러면서 지금 5일선이 맞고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는 거. 맞고 올라간다는 거. 우후. 좋아. 케인사인 살려보자. 여기까지 왔고 한번 흐르고 가진 않을 것 같은데. 다음 주도 조금 좋게 가지 않을까요? 얘가 뭐라고? 얘 뭐 있어? 없잖아. 잡히는 것도 없네. 저 정도야. 1640원 정도야. 어? 1640원. 1640원 20원밖에 없는. 오늘 위에서만 놀았는데 올라가죠. 그러면 상황이 올라가야 돼. 이해됐죠? 올라가야 돼요. 얘는. 막히려면 여기서 막혀야지. 말도 안 돼서 막혀. 1725원에서 막히겠네. 자, 나 갔다 올 때 동안 뚫어놔라. <laughs> 야, 얘도 방송 여기까지. 한국정보인증. 아, 오늘 방송 빨리 끝나겠다. 하, 얘가 실망해요. 얘 주봉 빨간색 만들었다가 이번 주 파란색 만들었어. 아, 이게 미친놈 아니야. 하, 지금 주봉상 라인으로는 여기 맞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21선이 강한 앤가라고 보면 약하지는 않거든요. 저항이. 아, 약하진 않아요. 가능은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월봉은 보기 싫고. 아, 제발 제발 61선 좀 뚫으라는데 이거 지금 분위기상은 뚫는 그림이 아니죠? 흘러내리는 그림이죠? 어떻게 할래요? <laughs> 여러분 어떻게 할래요?
아, 씨, 이게 거꾸로 저항해버리면 밑에서 오는 걸 저항해버리면 다음에도 또 저항받을 수 있으니까 짜증난다 이거죠. 거래량이 있으면 이런 건 상관없어요. 그래서 항상 거래량이 중요한 건데 거래량이 이평선이 뭔 상관이야, 씨. 근데 지금 이렇게 거래량 없을 때는 상황이 지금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상황이 된다면 여기 121선을 맞고 올라가야 되는 분위기가 나와야 되는데 121선이 어떤 애냐? 약한 애는 아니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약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121선이. 7,500원쯤에서 한 번 더 반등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네, 그렇지 않고 월요일날부터 미친 짓 해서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아, 지금 너무 오래 있어. 61선 밑에. 이렇게 오래 있으면 안 돼. 솔직히 뚫을 줄 알았어. 이거 보고. 아, 뚫겠다. 다행이다. 근데 뭐야, 4일을 이 밑에 있네 그냥. 이게 잘못되면 어떻게 되냐면 21선도 내려와 버려요. 그러면 안 좋은 얘기 해드릴까요? 말까요? <laughs> 21선이 60일 밑에 있은 적이 없잖아요. 몇 달 동안. 61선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 21선 다 그 위에 있었어 계속. 근데 지금 이게 내려와 버리면 해결책은 거래량밖에 없다고요. 아, 좀 열심히 좀 하지. 얘는 진짜 이상한 그림 만들고 있어. 다음 주라도 잘해서 21선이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 있게, 5일선이 뚫을 수 있게. 아, 8,000원은 지켜줘야 되지 않았을까? 8,000원 조금 한 8,200원? 내가 많이 바라는 건 아니잖아. 8,250원이네. 8,250원은 조금 지켜줬으면 그래도 괜찮지 않았을까? 아, 지금 얘는 되게 아슬아슬한 위치? 이평선을 놓고 보면 아슬아슬한 위치예요. 얘가 뭔가 뉴스 하나 또 터트려야 되는데 어차피 한국정보인증이 인증서 1위예요. 어떻게 봐도. 그래서 얘가 날라가야지 동생들 같이 날라가고, 뭐 카카오가 뭐 인증서를 만든다 해도 아, 인증서 카카오는 카카오 애들 쓰지. 얘는 막 삼성부터 시작해가지고 관공서 이런 데 다 쓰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대장이거든요. 얘는 이제 좀 올라가야 돼요. 더. 기본적으로 13,000원까지는, 13,000원이 잠깐만 더 봐. 아이씨, 씨, 아니네. 13,000원이 아니네.
맞네, 13,000원. 제가 기본적으로 얘기하는 게 13,000원은 가야 되지 않을까? 뭐 엄청나게 많이 얘기하는 게 아니고 13,000원 위에서 놀아야 될 애라는 얘기죠. 고점 깨기 하나씩 했잖아요. 고점 한번 깼고 전고점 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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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또 깨러 가야지. 위치적으로 지금 여기는 얼마야? 정확하게 봐. 대충 하지마 방송. 7,100원이고 7,500원인데 한 번 더. 저는 얘를 긍정적으로 봐서 다시 방송을 하는 이유가 이 거래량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한 번의 거래량. 뭐 어차피 좀 비실하지만 몸체가 섹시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섹시해야 돼. 이거 섹시하잖아요. 이 섹시하잖아요. 이 섹시한 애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건 살짝 빈약해요. 상투만 길지. 그래도 120선 잘 마중 나왔으니까 맞고 올라가지 않을까 나는 조심스러운 예상을 하지만 현 위치는 되게 아슬아슬한 구간. 과연 21선이 61선 밑으로 내려온 상황에서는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를 또 지켜봐야 되니까 하루하루가 중요합니다. 네. 아무튼 자, 여기까지 방송을 하면 되겠네요. 2주 동안 엄청난 변화가 있기를 참 기대하면서, 자, 저는 조용히 좀 쉬면서 책 좀 읽고, 뭐 책 엄청 많이 읽어요. 네, 문제집. <laughs> 1년에 한 10권은 보는 것 같은데 매년 문제집을. 아, 춥다. 아무튼 추운 겨울 잘 보내시고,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시고요. 네, 2주 뒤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콜라였습니다.